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염문천자문의 염정삼.
문준혜입니다.
자, 오늘 배우실 강의는 제71강의 8글자인데요.
네.
그 8글자는 준예밀물, 그 다음에 다사식녕의 8글자입니다.
네.
선생님 설명해 주시죠.
네.
네.
자, 준예밀물 할 때 준자는 준걸 준자입니다.
네.
예자는 벨 예자이고, 밀자는 빽빽할 밀자, 물자는 말 물자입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준예자를 이제 배다라고 해석하거나 또는 밀자나 물자를 본래 의미로 해석하면은 문장의 의미가 안 되고요. 예, 준예를 한 단어로 풀어서 빼어난 인재, 준걸이라고 푸셔야 되고, 밀물도 한 단어인데 부지런히 힘쓴다는 뜻입니다.
아. 네. 아. 네.
예, 그래서 준걸들이, 뛰어난 인재들이 부지런히 힘쓰고, 이렇게 해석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사식녕 할 때 다자는 마늘 다자, 사는 선비사자, 식은 이것저것 할 때 이식자고, 령은 편안할 령자입니다.
보이죠. 네. 네. 네.
다사식녕은 다사, 많은 선비들이 있으니 시, 이때 시자는 이식자지만 문장에서는 진실로라고 해석을 하겠습니다. 진실로 편안하다, 이렇게 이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 문장은 준예, 그럼 이제 준걸들, 뛰어난 사람들, 다사, 많은 선비들, 그러니까 이전까지 나왔던 인물들에 대해서 좀 종합적으로 정리하는 문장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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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첫 번째 글자는 이제 준자인데요. 이 글자 사람 이름에 굉장히 많이 씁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의미가 좋거든요.
네.
준걸 준자예요. 뛰어난 사람.
네, 그렇죠. 뛰어나다.
네. 구조도 비교적 간단한데요. 왼쪽에 있는 게 사람인 해서 이제 뛰어난 사람이라는 의미부를 형성하고요. 이 글자가 이제 발음 성분인데, 이 글자의 밑에 성분을 보시면 이렇게 들어간 요 부분이 설문소전에 보면은 이제 발의 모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걸어가다라는 의미의 이제 준자입니다. 설문의 설명이 굉장히 재미가 있습니다.
네.
설문에서는 1000명만큼의 재주를 가진 사람, 이렇게 이제 준자를 해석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마다 다 자기 재주가 있듯이 1000사람의 재주를 다 합치면 그 사람 그 몸에 다 싣고 있을 수 없을 것 같고, 저는 혹시 1000명에 한 명 나올까 말까 한 인재, 그런 그 재주를 가진 사람이 아닐까요?
네, 네. 네, 그렇게도 해석을 할 수가 있죠.
네.
1000명 중에 한 명에 해당하는 뛰어난 사람이든, 아니면 1000명만큼의 재주를 가지고 있든, 어쨌든 뛰어난 인재를 준으로 표시를 했고, 흔히 준자가 들어간 단어 중에 뛰어나다는 의미를 가진 단어가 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준걸이라든가 호걸 할 때의 그 걸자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걸자요.
어떤 책에서는 이 이제 준자가 1000명분의 재주를 가졌다면 걸자는 10,000명분의 재주를 가졌다, 이렇게 설명해 놓는 책도 있어요.
아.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뛰어난 인재를 표현할 때 이 글자도 많이 쓰는데요.
예, 요새 잘 쓰는 단어죠. 영재.
네네, 맞습니다.
영재 스쿨 그래가지고 많이 나오죠.
그렇죠.
네.
이 글자도 원래는 이제 꽃뿌리를 의미하는 글자로 이제 알고 있는데, 이 글자를 사람 중에서도 인재를 표현할 때도 이 글자를 쓰는데요.
네.
어떤 책에서는 이 영자가 만명분의 지혜를 가진 사람으로 또 해석을 해놓기도 했어요.
1만 명 중에 한 명.
네네.
네.
그래서 준자, 영자, 걸자 다 뛰어난 인재를 표현할 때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네.
그 다음에 글자는 예자인데요. 이 글자는 굉장히 간단하죠.
네. 네.
예, 두 개의 획이 이렇게 교차하고 있어서 이 글자가 원래 의미가 이제 베다라는 의미거든요.
교차하는 것 같아요. 네.
풀 같은 것을 벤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음.
근데 현재 유통되는 글자는 이 글자보다는 지금 설문 혹체라고 해서 설문에는 이제 두 개의 글자가 실려 있는데, 소전으로는 이렇게 두 획이 교차한 것이 실려 있고, 그것과 같은 의미의 모양이 다른 글자로 칼도자가 들어있는 글자도 같이 수록이 되어 있어요.
네. 네. 음. 네. 네.
칼도가 들어가면 훨씬 더 의미가 조금 살아나죠. 칼을 이용해서 벤다 이런 의미가 될 수 있으니까요.
음.
그래서 옛날부터 이 글자는 이제 벤다는 의미의 예자로 의미로 많이 사용이 됐고, 현재는 이 글자 자형이 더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아, 설문 소전을 보니까 오히려 생각나는 게 있는데, 왜 나뭇가지를 댈 때 큰 전지가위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런 경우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해갖고 베게끔 돼 있는.
네, 네. 네.
예, 그런 교차한 가위 같은, 큰 가위 같은 모양이네요.
맞습니다. 네. 예, 맞아요.
네.
그렇게 이제 보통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갑골문의 시대부터 여기 밑에 보시면 어떤 도구 같은 모습을 하고 있죠.
아, 네. 어,
그래서 풀을 자르거나 나무를 자르는 그런 가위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요.
음,
거기에서 당연히 자연스럽게 이제 벤다는 의미가 이제 생겨난 거죠. 천자문의 이 문장에서는 벤다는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안 되고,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준예 해가지고 뛰어난 인재를 표현하는 한 단어로 이제 해석을 하셔야겠습니다.
네, 네. 음, 아,
그 다음 글자는 이제 빽빽할 밀자로 우리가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글자고, 비밀이다 할 때도 이 글, 은밀하다 할 때도 이 글자를 사용을 하죠.
네, 네. 맞아요. 비밀.
글자의 구조는 간단합니다. 지금 밑에 있는 매산자가 보이시고요. 그 위에 있는 요 글자가 사실은 밀이라는 발음을 가지고 있는 글자여서 산과 밀이 합쳐진 글자로 이제 해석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산과 관련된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그렇죠. 예.
네,
설문해자에서는 이 글자가 산은 산인데요.
네.
뭐와 같은 산이냐면 집과 같은 산이에요. 이게 어떤 산일까요?
<laughs> 산이 끝도 없이 이렇게 계속 집처럼 붙어 있다는 건가요?
예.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뜨문뜨문이 보이는 게 아니라 계속 연달아 있고 이제 빽빽하게 있다는 의미인 거죠.
네. 음,
그래서 거기에서 빽빽하다는 의미가 나왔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재미있네요. 그 해석도.
네.
그 다음 글자는 물자인데요. 우리 보통 물자는 아니다, 뭐뭐 하지 말아라.
네. 그렇습니다. 네.
이럴 때 보통 부정사로 활용되는 글자입니다.
그렇죠.
네.
갑골문의 시대부터 일찍이 부정사로 활용이 됐어요.
네.
그런데 부정사 같은 경우는 애초에 만들기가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네.
표음문자로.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다른 글자를 빌려다 쓰는 경우가 많은데, 그럼 이 글자도 처음에는 어떤 글자를 위해서 만들어졌을까?
네.
이제 갑골문의 모양을 보면서 이제 이 글자를 통해서 나타내고자 했던 원래 의미를 좀 추측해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자세히 보시면 어떤 모양이 좀 보이실까요?
칼이 보이네요.
이 글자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글자는 베는 행위, 칼과 관계 있는 것으로 보이고, 그렇다면 이 옆에 있는 이제 점들이 어떻게 해석이 돼야 되느냐가 문제인데, 대략 두 가지 정도의 해석이 있습니다.
네. 예. 음. 음. 네.
한 가지는 목을 벤다는 의미, 칼을 이용해서.
음. 어.
왜냐하면은 이 글자가 목을 벤다는 의미의 문자거든요.
네.
그래서 이 글자가 들어가 있고, 원래는 이 글자만으로도 목을 벤다는 의미로 쓰다가 이게 부정사로 가차가 되니까 그 의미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 글자를 첨가했다.
네.
이런 형식으로 글자가 불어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한자에는 흔히 있는 경우죠.
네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목을 벤다는 의미다. 그렇다면 이제 옆에 점점점은 <laughs> 피겠죠.
음.
네.
네. 아유.
표정이 어두워지셨습니다. 네.
한자 가운데 이제 옛날에 고대인의 실상을 그대로 보여주는 글자들이 꽤 되는데 그런 글자인가 싶습니다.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해석은 이것이 이제 농기구라고 해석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아, 넘기고.
그래서 농기구면 이제 밭을 갈거나 할 때 또는 나다를 거둘 때 사용하는 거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옆에 있는 것이 이제 곡식이나 아니면은 이제 흙덩이나 이렇게 되겠죠.
네. 흙덩이나, 네.
예. 그쪽으로 해석할까요?
그 편이 어떨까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런데 이제 문장 안에서는 대부분 갑골문 시대부터 부정사로 쓰였습니다.
네.
뭐뭐 하지 말아라, 뭐뭐가 아니다, 이런 의미로 쓰였죠.
아, 네.
근데 천자문의 이 문장에서는요, 준예 밀물 할 때의 밀물은 빽빽하고 아니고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 그 자체가 부지런히 힘쓴다는 의미의 한 단어로 이제 해석을 해주셔야겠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앞에 네 개의 글자들은 인재들이 부지런히 힘을 쓰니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 부지런히 힘을 쓴다.
네.
네.
자, 그 다음 글자는 마늘 다자인데요.
네. 네.
두 개가 겹쳐 있으니까 많다라는 의미를 쉽게 이제 유추할 수가 있죠. 근데,
뭐 꼭 두 개만 있다고 많다는 뜻이 되나요? 그런데 뭐가 많으냐가 문제죠. 네.
그렇죠. 지금 글자를 보시면 이거는 무엇이 많은 거냐면 하나, 그렇죠. 이게 하나는 저녁 석자거든요.
저녁석자의 두 개의 중복인데요.
근데 저녁 석자 두 개를 겹쳐서 많다는 의미가 된다는 게 좀 납득이 안 되죠.
설문은 그냥 저녁 석자 두 개가 겹쳐진 거다.
맞아요.
날이 그렇게 이어지고 이어지다 보니 많다는 뜻이 됐다.
네, 네, 네.
이렇게 해설하고 있는데 아닌가요?
이 글자가 지금 볼 때는 저녁 석자처럼 보이지만 이제 고문자로 올라가 보면 이건 저녁 석자가 아니라 고기 육자의 모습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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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 글자가 갑골문의 고기 육자거든요.
저녁석은 그럼 어떻게 그렸나요?
저녁석은 요렇게 그렸죠. 마치 달 모양처럼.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 글자는 고기, 그러니까 제사를 지낸 다음에 그 고기를 나눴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고기를 두 개를 이렇게 쌓아놓은 모습, 거기서 이제 많다는 의미가 나왔다.
먹을 게 많은 거죠.
먹을 게 많은 그것이 진정한 많음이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여기서 많다는 의미가 나왔다. 이렇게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 다음 글자는 이제 선비사자로 우리가 많이 사용을 하고, 요즘 이제 선비정신 이래서 이제 의리를 가지고 있고, 지성과 덕성을 갖춘 훌륭한 인물의 표준 이런 의미로 이제 선비사상 이런 것들도 많이 얘기하는데요.
아, 음, 음.
이 선비사자는 갑골문의 시대, 금문의 시대를 거치면서 오늘날까지 이르는 글자인데, 금문의 모습을 보시면 이게 이 글자하고 좀 유사합니다. 이 글자는 우리 예전에 이게 임금 왕자거든요.
아, 임금 왕자이죠. 고문. 예, 왕의 고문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임금 왕자 같은 경우는 고대에 이제 도끼를 상형한 글자라고 해석을 해놨고, 도끼가 왕의 이제 권위를 표현해 주는 것이죠.
음, 네.
근데 금문의 선비사자의 모양이 요 부분이, 그러니까 임금 왕자의 요 부분하고 상당히 유사한 모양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글자도 여러 개의 해석이 많습니다. 공자님 같은 경우는 열십자하고 한일자가 합쳐졌다.
맞습니다.
예, 그렇게 해석을 하기도 했는데, 글자의 모양이 임금왕자하고 유사한 것으로 봤을 때 이제 도끼의 모양을 상형한 글자로 해석이 되고요.
네.
갑골문의 시대부터 또 금문의 시대에 걸쳐서 이 고문자에서는 이 글자가 옥사를 관장하던 관리를 부르는 명칭으로 사용이 됐어요.
그러면 소송과 감옥과 뭐 죄와 벌을 주고 받고 하는 그런 일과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인가요?
그렇죠. 예. 네, 네. 어떤, 그렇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런 일을 담당하는 관리를 주로 이제 칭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점차로 남자를 높여 부를 때 사용하는 글자로 이 글자가 사용이 됐고, 또 이후에는 학식을 갖춘 도덕성을 갖춘 사람을 나타내는 단어로도 이제 사용이 되는 거죠.
어,
자, 그 다음 글자는 이제 식자인데요. 이 글자는 이 식자입니다.
네, 네, 네.
이것이라는 의미예요. 예, 그래서 이것저것 할 때의 지시사인데, 지시사는 사실 보통 가차가 되는 경우가 많은 거죠. 예, 그래서 글자의 구조는 간단합니다.
어, 네,
위에 갓머리가 있고 밑에 이제 이 시자가 있어요.
네. 그 이 시자는 지금도 오를 시자, 이 시자 이렇게 푸는 것처럼 이것저것을 뜻할 수 있죠.
네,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이게 원래 의미는 설문에서는 이 글자를 바를 정자로 옳다, 옳을 시자.
음,
그래서 우리 시시비비 할 때 그 시자로 옳을 시자로 풀어놨고요.
네,
그것이 이제 문장 안에서 지시사로 쓰일 경우도 있고, 뭐뭐이다라는 의미로 쓰일 경우도 있고, 이제 그런 거죠.
네,
근데 이 글자에다가 위에 한 편방을 더 더해가지고 이것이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글자로 이제 전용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설문에서는 사실 이 글자도 머무를 지자로 해석을 해놓고 있어요.
음, 네,
근데 문장에서는 용례상으로는 이것이라는 지시사로 훨씬 더 많이 쓰이고, 또 더 확대가 돼서 이제 부사적으로 진실로 이런 의미로도 문장 안에서 해석이 됩니다.
아, 네, 네. 어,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진실하다는 게 실자.
네, 그렇죠. 예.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실자로 그렇게 해석하는군요.
네. 네. 근데 발음상에 지금 연관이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네요.
예, 예.
네.
이 시자, 진실할 실자, 또 이 식자 다 발음 계열이 연결이 되면서 이제 의미도 서로 주고받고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네. 자, 그러면 마지막에 이제 영자를 이제 배우셔야 될 텐데, 우리가 매일 쓰는 말에 등장하는 글자죠.
네. 네, 맞습니다. 안녕 할 때 쓰는 글자죠.
아, 안녕하세요 할 때 쓰는 글자인데, 매일 쓰면서도 영자가 도대체 어떻게 쓰는지 우리 잘 모르죠.
네. 네. 네.
그리고 글자 쓰려면 되게 어렵습니다.
네, 글자 좀 복잡해 보입니다.
예, 한번 배워볼게요.
네, 오늘날의 글자를 보면 크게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서 이 고물의 정자가 아래에 있고 또 윗부분에 한 글자가 있는데 설문해자에서는 이 글자가 편안할 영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놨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어느 부분이 발음을 담당하게 되는 건가요?
네. 네, 그 현재의 분석으로 보면 아래 글자가 발음 성분이겠죠. 그리고 위에도 사실은 발음 성분인데 이게 좀 복잡하죠.
네. 아, 네.
그런데 이 글자가 고대로 가보면 고물의 정자가 아닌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네. 왜 그렇죠?
예, 고물의 정자가 지난 시간에 우리 정자 배울 때 보면 이렇게 쓰였지 않습니까?
아, 그렇게 쓰이다가 획이 아래로 직선으로 더 내려올 수 있지 구부러질 수는 없는 거군요.
네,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갑골문의 이 글자는 고문의 정자가 아닙니다.
아, 네.
그리고 금문으로 가면 이렇게 이 동일한 글자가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아예 없는 것도 있어요.
네. 아, 아예 없어요.
예. 그래서 요 글자만 생각해 보면 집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건 사실 갑골문에 보면 여긴 또 마음심자도 빠져 있습니다.
네.
금문의 단계에 가서 들어가거든요.
음,
그래서 집이 있고요. 그릇이 있습니다. 그릇이 있다는 거는 음식을 담는 거니까 집안에 이제 음식이 넉넉하게 있다.
네.
예.
음,
이러면 이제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죠.
네.
그래서 금문의 단계에서 이제 마음심자가 들어간 이 글자가 생겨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설명해 주신 대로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거, 요게 마음이 되는 거고, 여기에 있는 게 그릇이 되는 거군요.
네네. 글은 영자고, 그렇죠.
그리고 요 아래 붙어 있는 게 요렇게 변해서 합치면 마음심이 있고, 그 다음에 그릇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있는 이런 글자가 된다는 거죠.
예. 네. 그릇이 있고, 맞습니다. 이런 형태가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그냥 이 정자가 원래는 이런 글자에서 모양이 이제 이렇게 바뀐 거고, 이렇게 잘못 바뀌었다고 봐야 되겠죠.
네. 음, 음, 네, 네,
그 다음에 이 편안하다라는 의미는 요 위에 있는 거고요.
네,
설문에서는 이 글자가 편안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원하는 것을 표현하는 말이라고 설명을 해놨어요.
네.
예를 들면은 정녕 네가 이렇단 말이냐 뭐 이렇게 쓰잖아요.
아, 네,
그래서 이걸 두 개를 구분해 놨는데 현재는 구분 없이 그냥 이 한 글자가 편안하다라는 의미도 나타내고 기필코 뭐뭐 하겠다라는 단어를 표현하는 한자로도 이제 쓰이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지금 아까 그릇과 마음이라고 하셨는데 그릇과 마음으로 편안함이라고 하는 뜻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문 선생님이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네. 네. 저는 완전히 이해가 되는데요.
완전히 이해가 돼요?
어렸을 때 부모님이 이제 겨울철이 되면 뭐 연탄이 500장, 너무 옛날 얘기인가요?
아, 네. <laughs> 그러네요.
연탄이 얼마 들어있고 창고에 쌀이 얼마가 되고 김장이 이렇게 있고 그런 김장 해놨고 그럼 마음이 튼튼하다, 든든하다.
네. 어, 어. 이제 겨울을 날 준비가 다 돼 있다.
네, 편안하다.
편안하게 시간을 보내면 된다.
그렇죠. 그런 얘기들을 이제 하셨던 것을 떠올려 보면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는 것, 넉넉하게 뭐 많은 걸 쌓아놓는 게 아니고요.
아, 네. 네. 네.
기본적인 생활이 된다는 그게 이제 안정감을 주는 거겠죠.
아, 네. 그렇군요.
네.
자, 그럼 이제 8글자를 배우셨는데 다시 한 번만 정리를 해주시죠.
음. 네. 네, 준예밀물 하면 빼어난 인재들이 부지런히 힘을 썼으니, 그래서 앞에서 설명했던 여러 인재들이 있었잖아요.
네.
예, 그 사람들이 부지런히 힘을 썼으니 다사식령이라, 다사로 인하여, 많은 선비들로 인하여 진실로 나라가 평안해졌다.
네.
이렇게 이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음, 음,
71강까지는 지금 이제 훌륭한 선비들, 재능을 갖춘 훌륭한 인재들, 주로 이제 두뇌나 지모를 사용하는 그런 인재들의 이야기였다면 72강부터는 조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듭니다.
네. 음, 네.
주로 이제 어지러운 시대에 이름을 드날렸던 영웅들의 이름과 그들의 상황에 대한 그런 것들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72강은 진초갱패, 조위, 곤횡의 8글자입니다.
음, 음, 음. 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판따지 검은 하늘의 황 집우집주 날배형같이 황.